본 영상은 붙임머리 제거 후에 머리를 다듬지 않고 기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퀄다이아몬드 대구점 원장 권용준입니다. 오늘은 붙임머리를 하시고 나셔서 티가 나거나 관리를 하기가 되게 힘드셔서 머리를 제거하셨을 때 숱을 쳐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숱 친 부분들을 커버를 어떻게 하는지, 어떤 식으로 해야 붙임머리를 좀 더 현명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한번 시술 영상을 보실까요?
영상과 같이 보고 계신 고객님은 기존의 허쉬컷으로 층이 나있고 숱이 쳐져 있어서 끝도 많이 지저분했고요. 도저히 고데기나 스타일링 하려고 해도 안 되셔서 머리를 다듬는다고 하시길래 원래 목적이 기르시는 건데 자르지 마시고 단발 라인으로 숱증모를 해드리겠다, 한번 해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붙임머리를 하시고 제거하신 이유는 시원시원하게 감을 수가 없고 워낙 두피가 예민하셔서 샴푸를 하실 때 빡빡하지 않으면 찝찝하시다고 하셔서 제거를 하셨고요. 제일 먼저 보는 거는 층이 어느 정도 나져 있는지, 시술 시에 어떤 곳에 어느 정도의 숱을 넣어야 하는지를 보았습니다. 보통 시술 시간은 30분 정도였고요. 시술 피스 수는 30piece 들어갔습니다. 평균적으로 120piece에서 많게는 140piece 들어가는 양의 4분의 1 정도이고 숱이 부족한 부분만 들어가는 거라서 사실상 전체적으로 붙이는 것보다는 훨씬 편하겠죠. 제일 좋은 건 관리하는 면에서 굉장히 편해요. 샴푸할 때나 이전보다는 훨씬 나아서 고객님도 굉장히 만족 중이세요. 숱을 넣고 나서 고객님 끝머리에 맞게 기장을 커트합니다. 아무래도 끝머리에 맞게 커트를 하는 거다 보니까 기장 연장을 조금이라도 원하신다면 이 시술은 스킵하면 됩니다. 이제 커트가 끝나고 스타일링인데요. Before를 보시면 끝머리가 너무 가볍고 층이 낮아 있어서 사실상 고객님들이 스타일링하는 거는 조금 부담이 되고 아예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링이 더 나아 보여요. 점점 더 가벼워지는 커트가 많아지다 보니까 망해서 오시는 분들, 손질이 안 돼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무난하게 대중적이지만 이상해 보이지 않는 이런 스타일들이 저는 마음에 듭니다. 처음과 비교해보면 정말 차이가 많이 나죠. 스타일링을 하고 나서 변화된 모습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를 기르시는 목적을 가지고 붙임머리를 하시는데요. 정작 원하시는 기장까지 길지 못하고 떼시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방금 보신 영상같이 숱이 없는 부분만 붙이기 때문에 불편하지도 않고 관리도 어렵지 않죠. 가볍게 스타일링하는 커트를 하셔서 망하셨을 때도 커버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숱이 생기면 아무래도 스타일링도 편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장점이 많죠. 영상을 보시고 어떠신가요? 붙임머리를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불편함, 비싸고 관리를 꼭 해줘야 하고, 이런 식으로 머리 스타일에 대한 단점을 커버해주는 붙임머리는 정말 데일리하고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으로 붙임머리를 해보셨거나 해보지 않으셨거나 앞으로 할 예정이신 분들에게 이런 방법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고요. 붙임머리에 대한 이런 시술 방법과 꿀팁들을 여러 시술 영상으로 고객님들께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 정보들을 통해서 현명한 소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이나 DM, 카카오톡 이퀄다이아몬드로 상담을 주신다면 더 친절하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